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4.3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상임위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서울 여의도 국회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자, 김가람 기자, 오늘이 20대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세 번째 4.3 특별법 개정안을 심사하는 자리였죠. 결국 결론을 못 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4.3 희생자에 대한 보상과 불법 군사재판 무효화 등의 내용을 담은 4.3 특별법 개정안이 발의된 게 2017년 12월인데요. 앞서 두 차례 심사에서도 별다른 진전이 없었는데 세 번째 심사에서도 결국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심사를 마친 뒤 미래통합당 이채익 법안심사소위원장은 4.3 문제 해결에 반대하는 정당은 없고 아픔을 빠른 시일 내에 풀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와 여러 가지 난관이 남아있어 합의에 이르기엔 부족했다고 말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앞서 배보상에 대한 정부의 입장이 정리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의견 조율이 덜 됐다고 말했고요. 명예훼손 처벌 조항이나 군사재판 무효화 문제 등에 대해서도 시간을 두고 공감대를 좁혀야 한다면서 제동을 건 이유를 덧붙였습니다. 또 여야 간 법안 처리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면서 일단 소위에서 의결하고 전체 회의에서 다루자는 제안도 나왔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지난달 문재인 대통령이 4.3 희생자 추념식을 찾아 이 특별법 개정 처리를 촉구해 이 법안 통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강창일 의원과 오영훈 의원이 직접 회의에 참석하고 원희룡 지사도 국회를 찾아 안건 통과를 부탁했지만 아쉽게도 성과는 없게 됐습니다. 다만 20대 국회에서 4.3 특별법 개정안 처리가 불가능해졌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운데요. 이채익 위원장이 추가 법안 심사 소위 개최에 대해 단정적으로 말하지는 않겠다고 밝힌 만큼 일말의 여지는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저 법안 심사 소위는 앞부분만 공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4.3 특별법 법안, 이 법안 심사에만 얼마나 시간이 걸린 겁니까?
네. 오늘 이 법안심사 소위는 오전에 14건가량 처리했는데요. 이 4.3 특별법 같은 경우는 49제 법안부터였습니다. 따라서 논의가 늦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전망도 나왔었는데요. 오후 심사에서 이 순서를 앞당겼고요. 3시 반쯤 시작해서 정회 시간 5분을 포함해 약 1시간여 동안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협의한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무산된 거 아닙니까? 이 책임 누구에게 있다고 보십니까?
네, 오늘 심사에 대해서 야당이 정부 핑계를 대고 있다는 지적도 있긴 한데요. 다만 정부 입장에서도 지난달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과 이 기획재정부 차관이 합의했다고 밝혔었지만 오늘 심사에서는 기존과 별반 다르지 않은 정부 의견을 내놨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큰 틀에서는 합의됐지만 세부적으로는 의결 조율이 되지 않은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이번 법안 처리 무산에 대해서 정부도 이 비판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당의 비적극적인 부분도 있긴 있었겠지만 정부 역시 적극적이진 않았다. 뭐 이렇게 종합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다시 20대 국회에서 법안 심사 소위 열릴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현재 열리고 있는 국회 임시회는 15일에 종료가 되는데요. 현재 여야 정치권에서는 법안 처리를 위해서 다음 주쯤에 임시국회를 다시 소집하고 본회의를 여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번 20대 국회 임기가 오는 29일까지인 만큼 물리적으로는 시간이 남아있는 건데요. 따라서 이채익 위원장이 이 추가 법안 심사 소위에 대해서 이 추가 개최에 대해서는 일말의 여지를 남겨 있는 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오늘 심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정부 내 의견 조율 문제와 야당의 공감대 형성이 쉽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법안 처리의 전망이 밝지만은 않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김가람 기자였습니다.